지금 이곳 부안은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굉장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 밤 사이에 약 한 13cm에서 15cm 정도 눈이 내렸고요. 오늘 또 계속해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모든 길은 하얗게 변해져 있고요. 이 하얗게 내린 길 위를 승용차는 어려울 것 같아서 지금 사륜 트럭 1톤 사륜 트럭 포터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날씨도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여기 온도가 한 영하 12도 정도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옆에 지나가는 옆에 자그마한 저수지가 있는데 여기에 얼음이 꽁꽁 얼었고요. 그 얼음 위로 눈이 하얗게 덮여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지방도인데 그래도 비교적 큰 도로이기 때문에 제설차가 한번 쭉 지나간 그런 흔적이 보입니다. 그렇지만 계속 내리는 눈으로 모든 길은 하얗게 변해 있고요. 정말 오늘 같은 날은 운행에 정말 조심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로수에는 전부 눈꽃이 펴 있고요. 황량한 들판, 양옆으로 들판이 있는데 정말 하얀 세상입니다.
어렸을 적에 눈이 오면 그렇게 즐겁고 한 기억이 있는데, 이제 세월이 지나고 지금은 눈이 많이 오면 우선 걱정이 앞서죠. 이것이 정서적으로 많이 변화됐다 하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여기는 약간 오르막길인데요. 사륜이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아무 문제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눈길을 운행하는 이유는 손녀딸이 와 있는데요. 이제 4살입니다. 손녀딸이 와 있는데 초코우유, 흰우유가 먹고 싶다고 하네요. <laughs> 그래서 <laughs> 마트에 초코우유 사러 가고 있습니다. 재미나네요.
We are children, we never gonna grow. We are children, we are children. I learn away now, learn away now. We are children, we are children. I feel, I know.